아, 피 안 붙여서 그래. 엄청 오래가.
재원아, 이게 불을 좀 약간 좀 벌려 약간.
아니, 아니, 그냥 해볼게, 그냥. 애기, 애기. 애들 올라와.
이리 오세요.
윙크.
왜 울었어?
있는데 왜 울어, 누구야?
잘 먹겠습니다.
약간.
멍멍이 울어. 도축해?
어우.
옳지. 장애물 통과. 잘했어요. 응, 첨벙첨벙. 첨벙첨벙. 어. 물이지? 첨벙첨벙. 어. 아, 이뻐요. 여기 보세요. 와, 틀어줄게. <laughs> 어, 물이 나오네. <laughs> 세수해봐. 세수해봐. 어푸, 어푸. 얼굴 닦아봐. 얼굴 닦아봐. <laughs> 오늘 세수 안 했잖아. 여기 세수해. 좋아요. <laughs> 귤이 세수하네. 힘들. <laughs> 호가 아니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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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이고.
시골하게 돼버렸어. 어. 여기가 어디야 지금? 절이에요? 절에 왔어요?
야. 야, 이거 해봐. <laughs> 이거 해봐.
응? 이거 먹어야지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응.
안 주잖아.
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요? 요롱이 엄마?
야, 요롱이 포토샵 해줘.
요롱이를 어떻게 포토샵해? 너 말고. 넌 안 올릴 거야.
아니, 처음 그거 아니?
걔는 몰랐어 이게 있는지.
아유 좋아가지고 세상에. 엄마는? 엄마는?
엄마 벌지만 잔다. 해야지 이제.
네, 우리 먹이면 재우면 돼.
예.
왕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 할머니 뽀뽀.
와.
민이야, 장난감 사왔잖아.
와.
이게 뭐야? 엉덩이가 따뜻해.
우와.
이야, 이게 뭐야?
우와.
궁금해? 뭔지 이게? 뭐지?
우와, 너무 좋다. 이거 뭐야? <laughs> 낯가려.
이거. 막.
경계하는 눈.
와, 어떡해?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냐고요. 표정 봐.
7개.
근데 두 병씩 시켜야겠다. 이걸로 안 되지 않아? 정신이 없을 거야.
영상 올린 거.
오늘 올렸어, 바로.
그치, 오늘 올린 거지? 보고 왔어.
열심히 올리고 있어요. 올라올 때마다 잘 보고 있어요. 네, 잘 보고 있어요. 그럼 댓글하고 좋아요 좀 남겨주세요. 구독했어, 안 했어? 구독은 했지. 제가 구독했어, 안 했어? 안 했더라. 아니.
요.
맛있겠다.
짠.
비비고 비비고.
유튜버의 상.
<laughs> 가을부터.
감자상. 가을? 조심해.
옛날에 먹는 거 많이 올렸는데 미국에서 네가 언니 거 올리는 것도 재밌어. 그래? 근데 너 이거 꺼봐봐. <laughs> 아니 미국에
진짜 시원해 보여.
먹으려고.
짠.
그런 챙겨만.
아 웃겨.
아니 그때 근데 보통 막 있을게요.
맞습니다.
아, 근데 그 뒤로 그러니까요. 근데 의무가 아니라 그게 신기해. 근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현이 위하여.
현이 결혼을 위하여.
현이 결혼 위하여. <laughs> 진짜 많다 인원이.
이게 MZ샷인가 언니?
그렇구나. 아니 이제 냄새 걸.
냄새나.
어, 그니까 먹태 냄새야, 먹태 냄새.
어머 고모 연어 언제 하신 거죠? 하길래.
와우 와우.
아빠 사정 목말라요.
아, 감사합니다.
큰
큰 사이부터.
5월은 어린이날인데 자식
어른이날.
어린이 흉계.
그만. 무슨 맛이야? 그만. 그만.
지혜는 용기는
용기다. 힘이다. 오. 안녕하세요. 오야, 이 스타일이지? 오. 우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찍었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야, 이거 먹으려고 왔어요.
이거 먹으려고 왔지요.
아까 지나가고 있어. 어디? 새벽 그 라카스 강변에.
할아버지가 일부러라도 뿅 뿅. 아, 더러워.
너 할아버지랑 잘 논다?
오늘은 안 울고 잘 노네.
얘기 들어보니까
응. 어우.
외할아버지 아니야. 외할아버지 아니야.
내 착각.
어?
어?
아닌가?
그 할아버지가 아닌가 지금?
외할아버지 아니었네.
응.
착각했네. 그지?
응? 누구세요?
이게 모를 거야 이거? 생각 중인데 지금?
<laughs> 갑자기 또.
얌전히 어디 가요?
한반도 생태평화 종합관광센터는 DMZ 평화.
14초 남았어. 금방 빠지네, 그래도.
아이고 아쉬워.
뭐.
그러니까 철수 철수. <laughs> 귀여워. 네, 네.
3, 40분 걸리네, 지금.
여기까지 컵을 들어주셔야 돼요.
양념이고 소금이야?
짠. 축하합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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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근데 뭐 소스, 아, 감자채전. 또 주세요. <laughs> 무슨 표정이야? 아이고야. 선물이 많네요.
티셔츠 이거?
응, 내 거야.
아.
맛있어요?
겨자.
겨자? 그다음 식초 준비해주세요.
예예예. 네. 거침이 없구만. 네. 됐습니다. 귀여워. 귀엽게 입었네.
돌려줘, 네가.
네네. 아까 저것도 나중에 써야겠다.
제일 그 다 빨았어.
귀여워. 야, 이거 언니 이거 진짜 재고 없다고 이거.
근데 진짜 깨끗이 빨긴 했는데 아니고.
아니. <laughs>
아니면
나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
맛있어.
어때? 마음에 들어? 예전에서 만났던 거야. 이리 와봐. 너무 귀엽다. 이거 넉넉하게 맞네요, 다행히. 마음에 드세요?
아, 이쁘다.
<laughs> 무슨 왜 이렇게 웃겨? 귀여보세요, 손님. 올라 신어볼 거야? 귀여워? 좋아? <laughs>
아이, 딱 맞다.
신발 벗어야 돼. 잘 다녀와요, 빠빠이. 해봐, 이렇게 흔들어봐. 이렇게 흔들어봐. 어, 그렇지. 우리 해봤잖아, 집 앞에서. 우와, 여긴 더 크다. 호랑이? 공룡? 미끄럼다, 미끄럼. 계단 올라가. <laughs> 혼자 올라갈 거야?
하자.
제이 오빠 어디 갔어? 제이 오빠 같이 나와야 되는데.
하자.
앉아야지.
거야.
너가 아까 안 먹는다며.
먹을
야, 니 가서 이따 먹어.
거야.
먹을 거예요.
이거 먹어, 이거.
아니야, 망고 이따 사줄게. 아. 사줬어. 이거 내가 뺏어먹을까 봐.
아, 너가,
<laughs>
내 딸이야. 식탐 많아.
야, 심각하다, 심각해.
식탐 많아. 식탐이 많아.
야, 이거 내가 사줬잖아. 뭐 갈 정도야? 어? 그러니까 갈 정도냐고.
언니, <laughs> 언니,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와 예쁘다. 어머머머머, 살살, 그렇지. 어머머머머머, 어머, 나 지금 신기하다. 아, 눈 찌르면 안 돼요. 아 예쁘다. 동생 갖고 싶어? 아 예쁘다. 신기한가 봐. 자기가 애기였으니까 항상. 어? 어머머, 어머머머머머머, 토닥토닥. 아 예쁘다. 오, 응.
놀랬어. 안 먹어 이거.
윙크. 윙크.
잉크.
윙크.
아 예쁘다.
윙크.
잉크.
아 예쁘다.
뭐냐?
짜장면. 빠빠야, 빠빠해.
이제 잘 쉬다가요.
빠빠해.
가.
가. 아빠, 빠빠. 아빠 갔어. 아빠 갔죠? 여보! 온다. 깎아주니까 바로 그치네. 야, 아빠가 깎아만도 못하냐. <laughs> 울다가 웃으면 어떻게 되는 게요? 네? <laughs> 너도 웃기지? 아, 웃겨. <laughs> 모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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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잉. 빨리 가! 할머니 가! 왕할미! 할머니.
너도 줘. 다 먹었네.
나?
야, 맛있어 보인다.
짠!
아 근데 다 넣어줘. 고추에 생긴 상처야? 근데 음낭이 생겼구나. 이렇게 잡아당기.
짠짜잔.
우리 생각해보면 진짜 어렸잖아.
감사합니다. 네.
만약에 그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아니 너무 다들 나이가 들어가지고 옛날만큼 나도 귀찮다.
아니
종이야 CF 찍었네 혼자. 진짜 뭐야? 야, 자기 혼자 막 이랬네.
야, 잘 나왔네.
찍고 난리 났네.
여보세요. 아빠 그래.
아, 웃겨. 아, 웃겨. 잘한다. 잘한다.
도는 거야? 이렇게 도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일어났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냥 밀어, 밀어, 머리 밀어. 왜 또 눌러? 야, 또 눌러. <laughs> 무한 반복이구만.
아, 춤이 다양해. 막.
손. 오, 오.
선생님, 집으로 가실 시간이세요. 네.
내 보찜이에요. 응, 그렇지. 뽀뽀해줘.
안고 가나 어떻게 가나.
저 먹어야 돼, 얼른.
여기서 뭐라고 하지 이래.
<laughs> 빨리 와. 아니, 엄마가 자르잖아, 머리.
잘 갖고 와.
빠이빠이.
쑥쑥이 쑥쑥이 쑥쑥 갖고 와.
갑니다요. 집으로요. <laughs> 안녕하세요. 집에 왔어요.
미안, 미안.
귀여워. 도착.
아까 생각했지.